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유니입니다. 아이고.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유니입니다.
후니입니다.
<laughs>
네, 저희가 드디어 트위치 방송을 저희가 또 스트리밍 방송을 해보려고 합니다. 네네네. 오늘 밤 10시에 후니, 유니, 또 미니 감독님 이렇게 해가지고 셋이 같이 모여서 방송을 하는 건 아니고요. 저 위주로 유니님과 감독님은 또 목소리로 이렇게 참여하시는 걸로 해서 몬스터 헌터 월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!
아, 네, 저는 네, 게임을 잘 못하지만 네.
<laughs> 네. 저도요.
그리고 저희 유후미가 스트리밍이 또 처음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많이 부족한 점이 있을 수가 있어요.
<laughs> 네.
응원해 주시고 네, 네, <laughs> 네, 점차 나아질 거니까요.
미숙한 점이 있어도 많이 예, 보러 와주시고 정말 부탁드릴게요. 네네.
<laughs> 저희가 일단 화요일 10시 그리고 목요일 10시에 정기적으로 방송을 할 예정이고요.
네.
많은 분들의 응원과 격려가 절실합니다. 좀 이따가 10시에 스트리밍 방송으로 뵐게요.
네.
좀 이따 봬요. 감사합니다.
많이 와주세요.
<laughs>
<laughs>